드디어 그날이 왔어. 드디어 그날이 왔어. 그날이 어떤 날인지 아나? 아, 잠깐만. 아, 내가 또 실수로 로그인을 안 해버렸네. 괜찮아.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나? 나에겐 아주 중요한 일이지. 간다. 간다. 희망의 노래. 오늘은 이벤트 코인 상점 R4차 1시간을 받는 날이다. <laughs> 내가 이날만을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무려 3일 동안, 무려 3일 동안 핫타임을 했다고. 원래는 내가 주말밖에 안 되는 시간이야. 하지만 부모님에게 맞아가면서도 꼭 핫타임을 해야만 하지. 이런 심정을 아는 녀석들도 있을 거야. 응? 그렇겠지. 지금은 12코인이라고 보일 거야. 응? 보이지? 보일 거야. 12코인으로. 12코인 보이겠지? 하지만 여기서 내가 코인 받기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 코인 받기! 지급되었습니다! 아, 노래소리가 잘 안 들려. 여기서 끄지 뭐. 여기서 말이야. 혼돈의 아르케 4차 1시간을 얻는 거야. 이걸로 지강을 돌면 난 곧장 레벨업을 하게 되겠지. 상관없다고? 그야 니 생지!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남은 코인은 2코인이 되고 또 3일을 기다려야 돼. 그럴 수만은 없지! 나 오늘 이걸 구매하고 다시는 사지 않겠다는 거는 좀 그렇고 다시 3일을 모아 사야겠지.
그럼 3일 후에 다시 혼돈의 아르케를 사겠다. 이만.